안녕하십니까. 미니멀 라이프 호소 아줌마 리뷰롭게 음감입니다. 오늘은 매일 실패하는 미니멀 라이프에 대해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제가 하는 미니멀 라이프는 최대한 사지 않는다입니다. 말은 이렇게 해도 제대로 <laughs> 성공한 거는 없는데요. 그나마 성공한 게 신발입니다. 사 인 가족 중에서 제 신발을 안 사거든요. 아니, 한 사람 신발 안 사는 게 뭐 그리 대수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안 하는 것보다 낫잖아요. 자재를 끊기는 순간에 신발이 막 자가증식하는 거 알고 계시죠? 세포 분열하는 것 마냥 막 늘어나잖아요. 어, 이거 모르신다고요? 에이, 그러면 미니멀 라이프가 딱 몸에 배이신 분이네. 이번 영상 보실 필요 없습니다. 얼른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. 이제 다 가셨을까요? 이 아줌마는 왜 신발을 안 사? 라고 하신다면 아이들 운동화를 물려받기 때문입니다. 맞습니다. 성인이 청소년에게 물려받는 것입니다. 애들이 쑥쑥 커서 한 철밖에 안 신은 신발이 벌써 작아져 버리더라고요. 신발뿐 아니라 옷도 그런 식으로 물려받고 있습니다. 이거야말로 가장 확실한 다이어트 의지 뿜뿜입니다. 살찌면 이런 거 못 입잖아요. 물론 이대로 가다가는 아이들이 더 커버려가지고 물려받을 수조차도 없게 되겠지만 우리 또 오버핏 있잖아요. 오버핏으로 한번 끝까지 버텨보겠습니다. 살찌면 안 된다 음감이야. 그 다음에 안 하는 거는 파마와 염색입니다. 염색 안 한 지는 십 년 넘었고요. 파마 안 한 지는 오 년 넘었어요. 어쩌다가 미용실에서 체험단으로 한 번씩 하긴 하는데 머리에 별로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. 인생사 진짜 새옹지마입니다. 어렸을 때는 곱슬머리 핀다고 미용실에다 정말 수억 갖다 줬는데 이 곱슬머리가 이렇게 소중한 머리가 될지 누가 알았겠습니까? 마흔 넘어서 머리 펴면 진짜 없어 보이는 거 알죠? 아닌데 사십 대 생머리도 많던데 하신다면 그분들은 왁구가 괜찮은가 봅니다. 저는 진짜 아니더라고요. 또 안 사는 거는 청소용 세정제입니다. 이 집에 이십사 년 사월에 이사 왔거든요. 올 때 보니까 세정제가 몇 개나 있더라고요. 언제 샀는지 생각도 안 납니다. 옛날에는 꼭 주방용, 화장실용 구분해서 썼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구분 없이 써도 아무 문제 없고 깨끗하게 잘 닦이기만 해요. 이게 다 물건이 넘쳐나는 시대에 하나라도 더 팔아먹으려는 고도의 마케팅 전략 아니겠습니까? 그거를 사십 넘어서 깨달았습니다. 이 간단한 거를 저는 왜 이렇게 늦게 깨달았을까요? 정말 머리가 나쁜가 봅니다. 그런 독한 세제를 쓴다는 건 찌든 때가 생겼다는 거고, 찌든 때가 생겼다는 거는 그동안 청소를 안 했다는 거잖아요. 조금씩이라도 하면 찌든 때가 생길 일이 없고, 그러면 퐁퐁이나 샴푸로 금방 할 수 있더라고요. 이거를 사십 넘어서 깨달았으니 내가 미쳐요, 안 미쳐요? 세정제뿐 아니라 대부분 물건들이 지나친 세분화가 되긴 했죠. 이게 세뇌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저도 아직 그 구분을 다 못해서 집이 이 모양 이 꼴인데 지금부터 구분 좀 해보려고요. 이런 거 같이 하실 분 여기 여기 붙어라. 미니멀 라이프 영상 보다가 린넨 레이스 앞치마 살 뻔했잖아요. 이 앞치마에 흔들렸던 분 안 계세요? 혹시 이것도 저만 이런 건가요? 미치겠네. 저게 있으면 막 살림을 되게 잘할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생각하면 진짜 맥락 없는데 그땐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.
그나마 다행인 건 이게 생각보다 비쌌습니다. 외출복도 아닌데 앞치마를 오륙만 원짜리를 사야 하나 싶었어요. 다행히 정신을 차려서 결제는 안 했습니다. 또라이처럼 샀으면 얼마나 후회를 했겠습니까? 인간은 시행착오에서 배운다고 하지만 이런 시행착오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집을 뒤져보면 대체할 수 있는 게 나오더라고요. 물론 예쁘지는 않습니다. 영상으로 찍을 수가 없어요. 행주도 다 하얀색 소창으로 해야 뭘 찍어도 다 예쁘잖아요. 행주는 그냥 있는 수건이나 사은품이 더 많지 않나요? 우리 집엔 아이들이 안 쓴, 못 쓴 천기저귀가 있거든요. 이거를 행주로 쓰고 있습니다. 사자랑 기린이 알록달록하게 찍혀 있어요. 이런 걸 영상으로 찍으면 진짜 정신 사납고 안 예쁘더라고요. 아, 나는 미니멀을 한다고 해도 뭘 찍지는 못하겠구나 싶었습니다. 이전 영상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저는 미니멀 라이프를 성공했다는 사람을 유튜브에서밖에 못 봤거든요. 제 인간관계가 너무 좁아서 그럴 수 있는데 실제에서는 하고 싶은데 안 된다, 치울 건 너무 많고 매일 청소해야 될 것 같아서 현실성이 너무 없다, 이런 거요. 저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일주 일벌을 한다고 했잖아요. 일주일에 하루는 버린다 해서 일주일벌입니다. 매일 하나씩 버린다 이런 것도 하던데 해보긴 했습니다. <laughs> 근데 저는 작심삼일도 아니고 이틀하고 안 하더라고요. 차라리 일주일에 한 번이 낫습니다. 이번 일주일벌은 화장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물론 영상미 하나도 없고요. 취향을 저격할 만한 거 절대 없습니다.
일주일버 하루에 한 군데만 청소한다. 아니죠. 일주일에 한 군데 청소하는 거죠. 오늘은 화장대를 청소하고 있습니다. 일주일버가 일주일에 한 번은 버린다고 했잖아요. 버리려면 어차피 청소를 하긴 해야겠더라고요. 근데 매일매일 할 수 없으니까 일주일에 한 번 해서 일주일버입니다.
세상에 세상에 머리카락이 어찌나 많은지 귀신이랑 같이 사는 것 같아요. 우리 집에 긴 머리 여자가 두 명 있거든요. 저랑 딸이요. 머리카락 떨어지는 걸로 보면 딸이랑 저랑 매일 머리끄댕이 잡고 싸우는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이렇게까지 머리카락이 많을 수가 없어요. 옛날에 비해서 숱이 진짜 많이 줄었거든요. 옛날에는 진짜 모든 고무줄을 끊어먹을 만큼 머리숱이 많았단 말이에요. 이것도 왜 닦고 있는지 모르겠네. 다들 보시다시피 제습기입니다. 이 화장실이 창문도 없는 데다가 습기가 되게 안 빠져요. 환풍기가 있긴 있는데 오래돼가지고 성능이 별로 안 좋나 봐. 화장실 그 눅눅한 그거 있죠. 그게 너무너무 안 빠져가지고 제습기를 자주 틀거든요. 아! 여기 뒤에 머리카락 너무 많아. 어쩌면 좋아. 아이고 무거워. 아, 물을 한 번도 안 버렸구나. 잠깐만요. 이거 물 좀 버리고 올게요. 제습기를 안쪽으로 치워놓고, 여기가 이렇게 지저분하니까 청소를 하기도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. 로봇 청소기는 걸리는 게 많으니까 말할 것도 없고, 일반 청소기를 하려도 이건 체중계입니다. 바닥에 뭐가 이렇게 많으니까 청소를 할 생각을 안 했어. 더 이상 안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어쩌면 좋아. 머리카락이 어떻게 이렇게 많을 수가 있을까. 제가 대머리가 아니라는 거는 그만큼 또 새로 난다는 얘기잖아요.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 사람 몸이? 안 신기하시다고요? 네, 그러면 저만 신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침을 되게 많이 먹었기 때문에 보통 아침을 가볍게 먹으라고 하잖아요. 근데 저는 저녁을 거의 안 먹거든요. 그러면 아침에 눈 뜨자마자 너무너무 배고파요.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입맛이 없다는 사람들이 그게 무슨 느낌인지 저는 모릅니다. <laughs> 어떻게 입맛이 없을 수가 있어요? 무화과를 세 개를 먹고 사과도 한 개 먹고 아침에 애가 남긴 밥 한 숟가락도 먹고 베이글 반 조각도 먹고 오리고기도 먹고 오레오도 먹고, 맞다. <laughs> 아침에만 그렇게 먹었습니다. 그러니까 좀 움직여도 괜찮습니다.
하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바닥을 치웠으면 여기는 그냥 청소기를 했어도 될 것 같은데 왜 굳이 이렇게 무릎 꿇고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하녀 기질이 저한테 있는 걸까요?
저번 영상에서 이 하얀 바구니의 저주 이야기 했었잖아요. 생각나세요? 아니, 아직 그걸 못 보셨어요? 얼른 가서 보고 오세요. 이 하얀 바구니의 저주가 얼마나 무서운지. 그거를 보고 오신 분만 이거를 볼 수 있습니다. 보고 오실 때까지 저는 이거를 다시 으악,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뭐가 이렇게 많아?
모든 사람들이 다 하는 말인 것 같긴 한데 살림은 정말 자가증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세포 분열이라고 하죠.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세 개가 되는 거. 어떤 마법이 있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
진짜 신기하지 않습니까? 눈썹이 한 짝인데 눈썹 칼은 네 개나 있어요. 이러니 내가 미쳐요, 안 미쳐요? 선크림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까지라고 있는데 아무리 선크림을 그냥 써도 괜찮다고 해도 이거는 쓰면 안 되겠죠? 이것도 버리겠습니다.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 파우치 두 개도 그냥 빈 파우치가 됐어요. 하얀 바구니만 산 줄 알았는데 파우치도 엄청 많이 샀더라고요. 하하, 정리하다가 삼만 원을 벌었습니다. 이걸로 삼만 원은 아니고요. 경기도에서 하는 앱이었는데 기후실천 카드 이런 게 있었어요. 그래서 버스 타기, 지하철 타기 이런 거를 그 카드로 인증을 하면 적립금을 주는 거였거든요. 삼만 원까지 주는 건데 그 삼만 원 다 모으긴 했는데 거기에 연결할 수 있는 카드를 찾았습니다. 오늘부터 당장 연결해서 그 삼만 원을 써 제껴버릴 것입니다. 치실도 쓰려고 하다 보면 맨날 없는데 이게 왜 화장실에 없고 구석에 보이지도 않는데 박혀 있었을까요? 이거는 화장실로 보내겠습니다. 요 위에 칸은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. 아니, 이게 무슨 미니멀 라이프야, 깔끔한 맛도 예쁜 맛도 없잖아 하신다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미니멀 라이프에 실패한 사람입니다. 이 정도만 해도 저한테 너무너무 큰 성공이니까 그냥 눈 감아주세요. 이렇게 세 개의 서랍이 있잖아요. 근데 이만큼 물건이 쌓여 있어가지고 이 첫 번째 서랍밖에 못 열었었어요. 그러니까 두 번째, 세 번째에 넣어야 될 것까지 다 첫 번째에다 넣으니까 서랍이 안 닫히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요 앞을 치웠습니다. 여기 위에는 어쩔 것이냐 라고 하면 그때 냉장고 할 때 그랬잖아요. 한꺼번에 너무 많이 하면 그 다음부터 아예 안 한다고요. 저의 목표는 여기만 청소하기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.
이렇게 또 한 번의 일주일버가 끝났습니다. 일주일버를 꾸준히 하면 일 년이면 오십이 번 할 수 있으니까 그때는 집이 좀 깨끗해지지 않을까요? 온통 하얀색으로 통일하는 미니멀 라이프는 평생 할 수 없겠지만 지저분하지 않는 미니멀 라이프는 해보고 싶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가시는 발걸음 평안하시길 바라겠습니다.